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로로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수술 부위에 염증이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염증을 발견하게 된 거는 수술 10일차 실밥 풀러 갔을 때 발견을 하게 됐어요. 그 전에는 사실 거즈로 살짝 이렇게 밴드를 붙여놔가지고 들여다볼 생각도 안 했고, 통증이 느껴지는 것도 당연히 배를 쬐으니까 이 정도 통증이 있는 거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잘 아물고 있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실밥 풀러 갔을 때 수술 부위가 빨갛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5일치 약을 처방받았습니다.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점은 약은 이미 다 먹었고요. 원장님께서 이걸 봐주시면서 고름 나오면 고름 짜세요 라고 얼핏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진료를 보고 나서 저는 이제 폭풍 검색에 들어갔죠. 제왕절개 염증 치니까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제 상태랑 좀 비슷한 한 블로거의 글을 보게 됐어요. 어느 날은 염증 부위에서 진물이 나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 블로거가 했던 방식대로 고름을 짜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외출 좀 끊어서 약국에 가서 이것저것 필요한 거를 좀 사왔습니다. 그래서 먼저 알코올솜으로 그 진물 나는 부위를 닦고 그 조그만 바늘 침을 이용해서 구멍을 좀 내줬어요. 그리고 면봉으로 좀 짰더니 분홍색 피가 나오는 거예요. 한마디로 피랑 고름이 섞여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그 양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계속 계속. 그래서 면봉을 꽤 많이 썼어요. 결국에는 고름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빨간 소독약 발라주고 거즈로 살짝 공기 통하게 널널하게 붙여줬습니다. 블로그에서 글은 녹는 실에 대한 염증 반응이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녹는 실이 아니라 생리대 때문에 생겨난 염증 같아요. 제가 오로 나오는 게 양이 많진 않은데 자꾸 앞쪽으로 나오는 거예요. 병원에 있을 때부터 생리대를 살짝 올려서 생리대를 찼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상처 부위를 살짝 그 앞부분이 덮더라고요. 그게 자꾸 습한 부분이 상처 부위를 덮고 있으니까 거기서 염증이 생긴 것 같았어요. 신경 써서 상처 부위 가리지 않게 생리대를 내려서 붙였더니 또 생리가 앞으로 또 새더라고요. 저는 원래도 생리 팬티를 입었었거든요. 생리대 때문에 밑이 자꾸 짓무르는 경험을 몇 번 하고 나서 면 생리대로 갈아탔다가 우연히 생리 팬티를 접하게 되면서 면 생리대도 싹 처분하고 생리기간에 생리 팬티로만 생리대를 충분히 대체를 할 수 있었거든요. 정말 오랜만에 또 이제 출산 가방에 생리대를 싸게 되면서 한 2주일 그렇게 생리대를 계속 차고 있으니까 역시나 밑에가 좀 짓무르고 상처 부위 염증도 생기고 이렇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급하게 여기 조리원에 있을 때 생리 팬티를 주문을 했고요. 제가 지금 골반이 엄청나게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라지 사이즈를 시켰어요. 이게 77 사이즈를 해가지고 시켰는데 사실은 이것도 조금 좀 쪼여요. 그래서 팬티 고무줄 부분을 가위로 좀 잘라놨습니다. 근데도 조금 조여가지고 한 사이즈를 더 업시켜서 살 걸 그랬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. 생리 팬티를 입으니까 확실히 상처 부위를 덮지 않으면서 앞쪽으로 새지 않더라고요. 혹시나 생리 팬티를 안 써보신 분들은 이게 과연 생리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드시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나 자신 있게 생리대보다 훨씬 흡수성이 빨라요. 생혈이 많이 이동하질 않아요. 그냥 그 자리 나온 그 자리로 바로 흡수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 제가 생리대 찼을 땐 자꾸 앞쪽으로 샜었는데 앞쪽으로 전혀 새지를 않고 있어요. 어쨌든 저는 그렇게 염증을 한번 짜내고 거즈를 계속 한 3, 4일 정도는 계속 갈아줬던 것 같아요. 살짝 그 부위로 진물이 조금씩 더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다시 짤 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는 거즈를 굳이 안 붙여도 되고 거의 다 아문 것 같습니다. 상처 부위를 보면 깨끗하진 않아요. 살짝 거뭇거뭇하고 울퉁불퉁하기도 해요. 제가 첫째 때 켈로이드가 엄청 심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켈로이드를 제거를 해주시면서 봉합을 하셨을 텐데 조금 더 지나봐야 알긴 할 텐데 꼭 켈로이드가 생길 것처럼 상처 부위가 우둘투둘하긴 합니다. 더 이상 더 염증이 덧나지 않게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